한 주간 지역 정치권 소식 전하는 주간정치 순서입니다. 이십이 대 국회 개원 이후 계속되던 여야 대치가 해소될 실마리를 찾은 분위기입니다. 지난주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양당 정책위의장이 민생 입법 처리를 약속한 건데요. 개원 석 달째를 맞도록 합의 처리한 법안이 단 한 건도 없었던 국회가 이제서야 제대로 작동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지난 오일 임명된 국민의힘 김상훈 정책위의장, 비쟁점 법안 협상에서부터 야당과의 협의 물꼬를 트겠다고 밝혔는데요. 임명 이틀 만에 더불어민주당 진성준 정책위의장을 예방했습니다. 이날 두 정책위의장은 여야 이견이 없는 민생 법안부터 실무 협의를 시작하자는 데 뜻을 같이 했습니다.
범죄 피해자 보호법이라든지 또 소위 말하는 구하라법, 산업집적 활성화 및 공장 설립법이라든지 대중소기업 상생협력 촉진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내용을 같이 논의할 수 있겠다라는 판단은 들고.
당론으로 채택한 서른한 개 법안도 살펴보니까 뭐 이견이 크지 않은 법안들이 꽤 있습니다. 이런 법안들은 좀 여야가 속도를 내서 빨리 입법할 수 있지 않겠나.
이 밖에도 맞벌이 부부 육아휴직 연장이나 돌봄 서비스 향상, 폭염기 취약계층 전기료 감면 등의 공통 법안들도 거론됐는데요. 두 의장은 현재 발의된 법안 가운데 팔월 임시국회 내에 합의 처리 가능한 것들을 추린 뒤 그 결과를 가지고 다시 만나기로 했습니다. 그동안 추경호, 박찬대 원내대표 간 대결 구도로 여론의 비판이 커지자 김상훈, 진성준 정책위의장 간 협의 구도로 양당이 전환을 꾀한 거란 분석도 나오는데요. 김상훈 정책위의장은 한동훈 대표로부터 요청이 왔을 당시에 여러 차례 고사했지만 야당과의 많은 협상 경험을 토대로 자신이 대치 국면을 풀 수 있다는 자신이 들어 직을 수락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 정책위의장 간 면담 이튿날 양당 원내 수석 부대표가 회동에 나서기도 했는데요. 하지만 모처럼 맞은 이 협치 분위기가 계속 이어질 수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합니다. 먼저 협상 테이블인 여야정 협의체 구성부터 충돌했습니다. 국민의힘은 조건 없는 구성을, 민주당은 선영수회담을 내걸었습니다. 정책위의장 회동 다음 날 민주당이 세 번째로 발의한 채상병 특검법 역시 뇌관입니다. 김건희 여사를 명시해 적대성이 더 강해진 이번 법안도 대통령 거부권이 행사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
윤 대통령이 휴가에서 복귀하자마자 거부권을 쓴 노란봉투법에 이어 방송사법과 이십오만 원 지원법 등 대표적인 쟁점 법안들도 같은 수순이 예상됩니다. 뉴라이트 논란이 불거진 독립기념관장 임명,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 복권 문제도 여야 대립이 첨예한 요인입니다.
지금 당장은 정책위 의장들이 플레이메이커로 나서는 게 당연히 필요하고요. 구월 정기국회 시작 전에 비정치적, 뭐 정치적 색채가 좀 엷은 것들이라도 우선 한두 개를 하지 않으면 정, 정기국회 시작되면서 바로 뭐가 바뀌는 건 더 어렵지 않겠어요?
더불어민주당이 압승한 지난 총선 이후로 여야 모두 지지율이 답보 상태에 머물고 있습니다. 악화하는 민생과 국내외 경제 상황은 뒷전으로 하고 기싸움만 계속하는 정치권 전반에 대해 여론이 싸늘해진 건데요. 부분적으로나마 싹 틔운 이 협치의 씨앗을 잘 살려내서 구월 정기국회는 제대로 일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주간정치였습니다.